저그 나왔죠. 포토 다시. 저기 게임 끝나진 않겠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 토스, 테란 토스, 테란은 투배럭 투게이트. 무난한 출발. 아이고, 게이트 쭉쭉쭉 늘리주네. 자, 투토스 원테란, 투토스 원테란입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초반에 밀릴 수밖에 없는데 어디로 공격을 갈라나. 자, 열두 시로 해서 오는 견제만 조심하면 되게씨. 저글링 뽑았. 마린을 싸먹는 것도 괜찮은데 저그니 테란 고고. 자, 이거는 이쪽으로 가도 괜찮죠.
자, 바로 벙커 점사 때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깝스. 아깝스. 아깝소, 아깝소.
실비아즈님 왜 이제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실비아즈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테란 나옴 방어 고고. 자, 테란 나옵니다.
준비됐습니다.
테란이 나오기 때문에 살이 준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입구 쪽에 터렛.
호출하신 분,
그 다음에 견제 대비도 조금 해놓고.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자, 일단 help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일단 help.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먹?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싸, 아, 먹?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알아서 처리해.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디리리리리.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자, 마린 한 무대 후속병력 보내주면서 터렛 센틀로 치고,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 입구에 대비를 잘 해놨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그 다음에 command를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토스 병력이 많이 없네 지금.
어디가 아프세요?
아, 뭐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자, 센터를 잡아주면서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저렇게 이제 느슨해진 데 보이면 바로 들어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입구를 이렇게 열어놨다는 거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캐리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캐리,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캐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캐리어.
어디가 아프세요?
와, 이 깜짝 놀랐는데. 근데 벌써 캐리어가 세 마리 정도 나왔어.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저그가 지금 되게 가난하거든, 우리 저그가.
호출하신 분,
쬐어야 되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여기는 센터를 잡아주면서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캐리어 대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백! 아, 씨, 그냥 들어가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자, 그 다음에 바로 발키리 준비합니다. 캐리어가 있기 때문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아씨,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걸로 할 게 없다 지금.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바로 발키리 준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셋, 넷, 다섯, 여섯. 자, 지어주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공격받고 있습니다.
Good. 밀어버렸네. 밀어버렸어. 더블유피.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자, 견제 대비해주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자, 발키리를 막아줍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번 하면은 풀가스. 다음에 팩토리를 더 늘려주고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드랍 대비.
호출하신 분,
이런 거는 상대방이 이기려면 드랍밖에 답이 없습니다. 견제나 드랍. 그렇기 때문에 열두 시로 가서 뭐시고 비었나?
호출하신 분,
열두 시로 가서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자, 발키리는 이쪽으로 보내줍니다. 미리. 이거는 센터로 가서 센터 잡아주고, 센터 잡고 있다가 저거는 이제 센터 잡고 있다가 인구가 이제 더 이상 필요 없다. 그러면 이제 바로 가차없이 갖다 버리면 됩니다. 자, 발키리 세 마리 더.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센터만 잡아줘도 질 수가 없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막 팩토리 계속 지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supply depot 코너에 서플라이 서플라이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짓고 있다 임마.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자, 미니맵 잘 봐줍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미니맵 잘 봐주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음.
기꺼이 돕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자, 일로 온. 아, 이제 마린 메딕이 필요 없어 보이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마린 메딕 버릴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자, 마린 메딕을 버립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끄지! 인구자 뭉쳐 끄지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끄지라! 끄지라! 다 가라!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다 가라! 다 가라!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어디 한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까꿍! 자, 인구도 지금 많죠? 에스씨비 한 부대 일단 갖다 버리고.
기꺼이 돕겠습니다.
나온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온다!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나온다! 이번에 센터로 가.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뚝배기! 아, 이거 그렇게 안 해도 유리한데 이거 이렇게 애들 너무 빡기만 하면은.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웃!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아웃!
기꺼이 돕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열두 시로는 견제를 못 오겠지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유리할 때 저런 거 이제 터렛 막 지어 놓는 거 저런 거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유리할 때, 유리할 때. 불리할 때는 안 되고, 불리할 때는 돈 낭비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아, 씨, 돈 캐고 돌아가면 잖아?
여부가 있겠습니까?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디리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뭐 너무 빡게 많은 거야, 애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막아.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지지. 너무 쉽다. 어, 실비아즈님 반갑습니다. 언제 오셨지? 제가 인사했습니까?